바로 스카이 캐슬의 감초 역할이죠. 진진이 역할을 하고 있는 바로 오나라 씨입니다.
네.
이 43살의 전성기를 달리고 있습니다. 예.
저 드라마 보면서 눈여겨봤는데 정말 오나라 씨 매력 있더라고요. 그 캐릭터 수를 너무 재밌게 소화를 하고 계시고, 근데 어디서 이런 배우가 갑툭튀를 하신 건지를 잘 모르겠어요. 갑자기 튀어나왔어요.
아무래도 TV 드라마 출연이 많지 않아서요. 데뷔한 지 얼마 안 된 배우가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데뷔 20년차 베테랑 배우입니다.
아, 예.
그러다 최근 몇 년 사이 정말 시청률이 높았던 제2본부의 품위 있는 그녀, 그리고 T본부의 나의 아저씨에서 그 내공을 보여주다가 이번에 스카이캐슬을 통해서 만개를 한 거죠.
네.
많은 분들이 그렇겠지만 저도 이 스카이캐슬로 이제 오나라 씨를 처음 뵈가지고 신인인 줄 알고 검색을 해봤어요.
오나라 씨는 지금 드라마에서 정말 대체불가 명품 신스틸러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데 사실 알고 보면 원조 대학로 로코 퀸입니다. 97년 뮤지컬 심청으로 데뷔한 오나라 씨는 뮤지컬 김종국 찾기의 초연 멤버예요.
2006년에는 제12회 한국 뮤지컬 대상에서 여우 주연상을 받을 만큼 정말 뮤지컬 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독보적이죠.
그래요?
이제 드라마를 시작한 이유가 이제 대학로에서는 입지가 워낙 탄탄했기 때문에 드라마 쪽에 눈을 돌리기 시작을 했는데요. 2008년에 S본부 드라마 달콤한 나의 도시를 시작으로 TV와 영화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요. 이 반경을 넓힌 이유를 본인이 밝혔는데 이 나이가 좀 있다 보면은 뮤지컬이 좀 체력적으로 한계가 온대요. 그리고 목소리가 제 기량이 나지 않는데요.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매체 쪽으로 눈을 돌리게 됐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는요, 어떤 사연이 있습니다.
사실 동생이 많이 아프대요. 어릴 적부터 아팠는데 부모님이 공연장에 오거나 영화관에 가기가 힘들었다는 거죠. 이런 부모님이 집에서 TV로 편하게 딸이 나오는 모습을 보게 하기 위해서 본인이 TV 쪽으로 활동 무대를 옮겼다는 겁니다.
네. 오나라 씨가 스카이캐슬에서 엄마 역할을 너무 잘하셔서 실제로도 결혼을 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으실 것 같은데 아직 미혼이세요.
네. 네.
오나라 씨는 미혼이긴 하지만 20대 초반부터 지금까지 약 21년간 만나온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21년이요?
네. 그게 누구냐면요. 배우이자 Y 소속사 연기 강사인 김도훈 씨인데요.
예.
뮤지컬 명성황후라고 아시죠?
네.
김도훈 씨가 1995년에 막을 올린 이 명성황후의 원년 멤버이고요. 오나라 씨 같은 경우는 2000년도에 이 명성황후에 합류하게 되면서 두 사람이 자연스럽게 사랑을 키워왔죠.
네, 오나라 씨는 결혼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이라도 마음을 먹으면 결혼을 할 수가 있다. 그런데 우리 관계에 결혼이 딱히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한다. 결혼은 타이밍이 있는 것 같다. 일 때문에 미루다 보니 시간이 훌쩍 지났다. 만약에 결혼을 하게 되면 그분과 할 거다. 전 의리를 지키는 사람.
오나라 씨를 뵌 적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분이 아직 미혼이시잖아요.
예.
그분의 남자친구도 뵌 적이 있어요, 사실. 네. 두 분을 봤을 때 굉장히 그때만 해도 10년이 훌쩍 넘은 만남을 이어오고 계셨는데 그 남자친구분이 굉장히 유쾌하세요.
재밌으세요?
유쾌하시고 재밌으시고 두 분 다 에너지가 많은 커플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네.